여호와 보시기에 아름다운 삶은 어떤 삶이냐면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삶입니다. 그래서 여호와 보시기에 아름다운 삶과 하나님의 뜻은 같은 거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우리가 지난 여섯 가지 생각해 봤죠. 감사해라, 기도해라, 사랑해라, 증인되라, 또는 성령의 사람 되라, 또는 거룩해라. 그리고 지난 시간에 진실하라, 오늘은 겸손하라 하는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진실하다 하는 것은 뭐냐면 빛이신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했으니까 우리의 삶에 그 빛이 나타나야 된다. 그 빛이 나타나는 삶이 진실한 삶이다. 제일 먼저 입술로 우리가 빛의 언어, 생명의 언어, 사람을 살리는 언어, 사랑의 언어를 사용해라 하는 것을 생각해 봤고요. 외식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사실과 진실은 다르다고 그랬죠. 사실을 자기의 영광을 위해 사용한다면 그것은 진실이 아니라 외식이 되는 것이다 하는 걸 생각해서 우리의 삶에 거짓이 없어야 되고요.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영광만 돌리는 진실한 삶이 있어야 된다 생각해 봤고요. 세 번째는 진짜 세계, 거짓이란 없다 이런 뜻이에요. 여러분, 거짓말을 하면 뭐냐면 없는 세계를 내가 만든 거거든요. 그것은 나중에 다 들통나고요. 하나님이 심판해 버리시는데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 마귀가 거짓말로 세운 세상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너희들이 세상의 왕이야. 마음대로 살아도 돼. 이걸 가르치면서 거짓말이 이 세상에 가득 찼고요. 그 위에 세워진 이 나라예요. 이 세상이에요. 그래서 이 세상은 무너지게 돼 있어요. 거짓이니까. 그럼 진짜 세계는 뭐냐? 예수님이 세운 세계가 진짜 세계다. 예수님 그래서 진리시다. 진리를 알아야 사람이 영생을 얻는다. 그래서 우리가 진실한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진리신 예수님을 선포하고 가르쳐서 멸망받지 않도록 만드는 것이 진실한 삶이다 하는 것을 우리 지난 시간에 생각해 보았어요. 그래서 믿는 사람은 진실해야 돼요. 믿는 사람은 모든 면에 있어서 아, 참 진실하다. 저 사람 참 믿을만하다. 아, 저 사람 참 신실하다. 저 사람은 보증수표 같다. 이런 말들을 들어야 된다는 것을 우리 지난 시간에 생각해 보았어요. 오늘은 우리가 겸손해라 하는 말씀을 제가 전하려고 그러는데, 제가 이 말씀을 전하려고 하다 보니까 아, 참 마음이 무거워요. 왜냐하면 나는 겸손하지 않거든요. 그런데 예수님 참 겸손해요. 그런데 겸손하라고 가르치려고 하다 보니까 마음이 참 찔리는 게 제가 참 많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 이 말씀을 전해야 된다. 그래서 오늘 제가 이 말씀을 들고 섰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말씀을 듣고 참 우리가 겸손한 길을 걸어갔으면 참 좋겠는데요. 옛날에 어떤 분이 성 어거스틴에게 질문을 했답니다. 어떤 청년이 와서 당신은 참 훌륭한 분입니다. 기독교에서 가장 중요한 게 첫 번째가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어보니까 이 성 어거스틴이 뭐라고 그랬냐면, 예, 기독교의 제일 중요한 것은 겸손한 겁니다. 아, 그래요? 겸손이요? 알았습니다. 그러면 기독교에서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어보니까 어거스틴이 두 번째도 겸손입니다. 아, 그래요? 겸손이 그렇게 중요해요? 세 번째는 무엇입니까? 물어보았어요. 그러니까 세 번째도 겸손입니다. 그렇게 대답을 했다는 거예요. 무슨 뜻이냐면 이 기독교에서 겸손 빠지면 아무 소용없다는 거예요. 겸손은 모든 것의 기본이에요. 내가 말을 잘하고 아는 것도 많고 기도도 많이 하고 설교도 잘하고 소용없어요. 겸손이 없으면. 그래서 예수님의 삶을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분은 참 겸손한 분이셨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우리의 삶의 방향을 어디로 정해야 되냐면 겸손의 삶의 방향을 정하고 거기를 향해서 우리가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다른 여러 가지 되고 싶은 것도 많고 하고 싶은 것도 많지만 겸손하지 못하다면 그 모든 것들이 다 필요가 없고요. 예수님의 모습, 제자의 모습, 기독교의 모습을 잘 드러낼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겸손이 무언가 한번 생각하고요. 앞으로 더 겸손한 사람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첫 번째는 겸손이란 뭐냐면요, 심령의 가난함이에요. 가난함이란 거, 난 뭔가 부족합니다. 나는 부자가 아닙니다. 나는 가난합니다. 나는 뭐가 결핍되어 있습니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겸손이란 심령의 가난함. 요게 마태복음 오 장과 육 장과 칠 장을 시작하는 첫 번째 구절이거든요. 그래서 그걸 산산수훈 이렇게 부르는데, 산산수훈의 첫 번째 마디가 심령이 가난하면 복이 있다. 천국이 저희 것입니다. 그런데 오 장 삼 절에는 이 말씀이 사실은 산산수훈의 전부예요. 전부 무엇을 얘기하고 싶어 하냐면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어야 된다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걸 풀어놓은 거예요. 그만큼 중요한 거예요. 그 신앙생활은 심령이 가난해지는 거예요. 근데 아, 나 가난합니다. 지금부터 심령 가난하게 살아야지. 그렇다고 해서 심령이 가난해지는 게 아니에요. 언제 심령이 가난해지냐면 하나님을 만날 때 가난해져요. 베드로라고 하는 예수님의 제자가 있었죠. 어느 날 밤새도록 고기를 잡았어요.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이상하다. 분명히 거기 가면 고기가 있어야 될 텐데 왜 고기가 안 잡혔을까? 그리고 그물을 씻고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아침에 오더니 베드로야, 저기 깊은데 저기다가 그물을 한번 쳐봐라. 그러니까 베드로가 속으로 이렇게 생각했어요. 아니, 나는 일생 동안 어부로 살아왔고 이 갈릴리 바다에서는 내가 전문가인데 예수님은 아무것도 모르는 저 샌님이 무슨 고기를 안다고 그래. 그런데도 예수님 말하니까 알았습니다. 선생님이 말하니까 한번 말씀에 의지해서 그물 쳐보겠습니다 하고선 어쩔 수 없이 그물을 던졌어요. 그랬더니 고기가 잡혔는데 막 그물이 찢어지려고 그래요. 너무 많이 잡혔어요. 이제까지 자기가 어부를 하면서 이렇게 많은 고기를 잡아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다른 배도 막 불렀어요. 빨리 와서 도와달라고. 왜냐하면 이게 찢어질 것 같으니까. 그래서 두 배에다가 고기를 실었는데 막 배가 너무 고기가 많아서 막 물이 들어올 지경이에요. 그리고 나서 고기를 다 잡은 다음에 베드로가 예수님께 무릎을 꿇고 이렇게 말했어요. 예수님, 저는 죄인입니다. 저를 떠나세요. 이렇게 말했어요. 아니, 고기를 많이 잡았으면 예수님, 아, 예수님은 참 기가 막힌 분이군요. 나랑 사업 같이 합시다. 내가 이 고기 잡은 거 팔아가지고 예수님께 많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주님, 저를 떠나주세요. 저는 죄인입니다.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무슨 뜻이냐면 베드로는 하나님을 만난 거예요. 예수님이 그냥 랍비요, 선생님, 아, 이제 훌륭한 분인가 보다, 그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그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게 되는 거예요. 아니, 나도 모르는 저기 깊은 바닷속에 고기가 어디 있는지 아는 분이라면 그분은 내 마음도 알겠구나, 내가 죄가 얼마나 많은 것도 알겠구나. 그리고 무릎을 꿇고 주님, 저를 떠나주세요. 저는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했다는 거예요. 요게 심령의 가난함이에요. 하나님, 나는 아무것도 아니었습니다. 나는 어부라고 생각했고, 나는 베테랑이라고 생각했고, 나는 다 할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예수님 앞에 서보니까 나는 아무것도 아닌 자입니다. 주님, 저는 죄밖에 없습니다. 그 마음, 요게 심령이 가난한 마음이에요. 하나님을 만나기 전까지 우리는 이렇게 생각해요. 나는 훌륭해. 나는 괜찮아. 나는 세상에서 나는 탁월해. 나는 더 나아. 학생들도요, 나는 학교에서 누구보다도 공부도 잘해. 나는 말도 잘 들어. 나는 선생님 말 어긴 적도 없어. 이렇게 생각해요. 이걸 교만이라고 하고, 아, 나는 죄가 많지. 아, 나는 참 아무것도 아니야. 나는 nothing이야. 그게 심령의 가난함이에요. 또 이사야라는 사람도 그런 적이 있어요. 이사야는 왕족이었거든요. 그는 왕에게 나가서 이야기도 할 수 있을 만큼 귀족이었어요. 귀족들 사이에서도 그가 영향력이 있었어요. 그래서 너희들 이렇게 살면 안 돼. 귀족들 그렇게 이렇게 살아, 저렇게 살아, 화 있을진저 이러면서 막 얘기를 많이 했어요. 근데 어느 날 왕이 세상을 떠났어요.
그래서 야, 세상을 떠났구나, 큰일 났구나, 어떡하지 하고 기도해야지. 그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기도하는데 갑자기 성전이 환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보좌에 하나님이 보좌에 딱 앉아 계신데 그 옷자락이 성전에 가득 넘치는데 천사들이 날아다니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그러면서 날개가 여섯 개인데 두 날개는 얼굴을 가리고 두 날개는 발을 가리고 두 날개는 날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 이사야가 덜썩 주저앉으면서 아이쿠야, 하나님 만났구나. 난 큰일 났구나. 돌아보니까 내가 진짜 죄인이었구나. 막 너 죄인이야, 너 죄인이야, 회개해, 화했을진저 그랬는데 하나님 앞에 내가 진짜 죄인이네, 나 망했다. 이렇게 고백하는 게 나와요. 하나님, 전 죽었습니다. 저는 큰일 났습니다. 저는 죄밖에 없습니다. 고마움, 그게 심령의 가난함이에요. 이 심령의 가난함은 언제 오는 거냐면 하나님을 만난 자만 느끼는 것이 가난함이에요. 하나님을 만나기 전까지 사람들은 교만해요. 그러다 하나님을 만나는 순간, 아, 나는 죄인이에요. 난 아무것도 아니에요. 난 nothing이에요. 이렇게 고백하게 되는 거예요. 요거를 겸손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겸손은 막 겸손한 척하고 난 아무것도 아니에요. 나는 나는 진짜 힘도 없어요. 나는 못해요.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 마음이에요. 마음. 마음 자세예요. 하나님, 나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나는 진짜 아무것도 아니에요. 나는 아무것도 못해요. 나는 아무것도 아는 게 없어요. 라고 고백하는 게 겸손이고 심령이 가난함이다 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자기를 비우는 것이다. 자기를 비워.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실 때 자기를 비웠대요. 원래 예수님 누구냐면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의 본체시래요. 그분이 하나님이시래요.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이세요. 제자들이 이제 한참 배를 타고 가고 있었는데 풍랑이 일어났어요. 야, 우리 죽게 생겼다 그랬을 때 누군가 이 풍랑이는 바다를 걸어서 배 있는 데로 오는 거예요. 아니, 우리가 잘못 봤나? 아, 누가 저기 사람이 오고 있어. 누구야 도대체? 하고서 야, 유령인가 보다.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고 그러냐면 이렇게 말했어요. 나야. 그래요. 내니 두려워 말라. 그게 뭐냐면 I am 이런 뜻이에요. I am, 나야. 그게 여호와란 뜻이에요. 여호와는 I am, 나는 스스로 존재하는 자 이런 뜻이거든요. 근데 예수님이 딱 오시면서 나야, 나 여호와야 라고 말씀하세요.
예수님은 여호와세요. 예수님은 창조주세요. 예수님은 전능하세요. 예수님은 전지하세요. 예수님은 다 하실 수 있어요. 근데 그 예수님이 사람이 되기 위해서 자기를 비우셨대요. 영광과 능력과 존귀와 위엄과 모든 지혜를 다 비우고 갓난아이가 되어서 이 세상에 오신 것, 이게 겸손이다 하는 거예요. 비우는 것, 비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목적이 뭐냐면 비우기 위해서요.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 배우다 보니까 점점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를 얘기하더라고요. 너 비워라, 너 비워라. 자꾸 비우래요. 그래서 비우는 거를 배우는 게 기독교예요. 세상에서는 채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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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라, 가져라, 넘치도록 가져라 그러잖아요. 그런데 교회에서는 비워라, 비워라. 예수님이 사람이 되신 것은 마치 사람이 개미가 되는 것보다 더 어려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개미가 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내가 집도 있고요, 차도 있고요, 직장도 있고요, 가정도 있고요, 능력도 있고요. 제가 할 수 있는 게 많은데 개미가 돼요. 개미가 되려면 집도 버려야 되죠. 내가 지식도 버려야 되죠. 내가 모든 것을 다 버려야 돼. 개미가 뭐 등에 짐지고 다니는 거 봤어요? 개미는 그냥 함께 집단 생활을 하면서 그냥 거기서 함께 먹을 거 놓고 함께 살아가는 거잖아요. 사람이 개미가 되는 것보다 더 어려운 게 하나님이 사람이 되는 거예요. 더 많이 비워야 돼요. 자기를 다 내려놓는 거예요. 신앙생활은 뭐냐면 비우는 거예요. 자꾸 내려놓는 거예요. 내가 채우는 게 아니라 자꾸 비우는 거예요. 우리에게 하나님이 여러 가지 환경도 주시고 또 사람도 만나게 해주시고 이런 일도 만나게 하시고 저런 일도 만나게 해주시는데 그 모든 일에 목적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비우라는 거예요. 야, 너 비울 게 있어. 더 비워라. 자꾸 비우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예수님은 자꾸 더 비우셨어요. 어디까지 비웠냐면 예수님은 사람이 됐어요. 그리고 좀 더 내려가서 종이 됐어요. 그리고 좀 더 내려가서 사형수가 되었어요. 그리고 더 내려가서 목숨까지 비웠어요. 여러분, 비운다는 뜻이 뭐냐면 진다는 뜻이에요. 나는 졌다. 세상에서는 이겨야 되거든요. 이겨야 성공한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지래요.
예수님이 어느 날 고발을 당했어요. 너는 하나님에 대해서 함부로 이야기를 해서 너는 죄인이다. 그래서 고발을 당했어요. 그래서 빌라도 법정에 가서 이 사람 죄인입니다. 사람들이 막 얘기를 합니다. 예수님의 죄가 하나도 없거든요. 막 고발을 합니다. 그러니까 아, 예수님은 사형 이렇게 판결을 받는데, 그러면 어, 나 억울합니다. 나 상소를 하겠습니다. 나 항고하겠습니다. 난 절대로 억울합니다. 내가 이 법정에서 내가 이 고발 사건으로 내가 이 사건을 질 수가 없습니다. 난 이겨야 됩니다. 라고 하지 않았어요. 그냥 졌어요. 예수님은 판결을 받는데 졌어요. 고발을 받는데 졌어요. 그래서 사형, 그래서 사형을 당했어요. 그건 예수님이 비우시는 거예요. 우리가 신앙생활은 비우는 걸 배우는 거예요. 비워야 돼요. 그래서 비운다고 하는 것은 쉬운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비우는 게 뭐냐면 채우는 거예요. 내가 비운 다음에 하나님 저 좀 채워주세요, 이런 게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 나 부족한 게 많아요. 하나님 내가 다 비우면요 다른 거 채워주실 거죠? 이렇지 않아요. 우리는 이미 너무나 많은 복을 받았어요. 그래서 에베소서에는 이렇게 말해요. 하늘에 속한 모든 신령한 복으로 너희들은 복 받은 자들이다 라고 우리에게 선언을 해주세요. 우리는 이미 복을 다 받았대요. 아무도 빼앗아갈 수 없는 어마어마한 복. 이 세상에서 그 누구보다, 이 세상에 가장 큰 부자보다, 이 세상에서 제일 큰 복 받은 사람보다 더 많은 복을 이미 받은 사람이래요. 복을 받은 사람이니까 더 복 주세요. 할 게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할 것은 이미 복 받았으니까 자꾸 비우는 거예요. 그리고 자꾸 이렇게 비워나갈 때 그때 예수님이 나타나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타나요. 예수님을 어디서 만나냐 하면 예수님은 우리가 비울 때 예수님을 만나요. 여러분, 예수님은 어디 계세요? 높아지는 곳에 있지 않대요. 내가 영광을 받는 곳에 있지 않대요. 내 인기가 막 하늘을 찌르고 부자가 됐을 때 주님이 거기에서 잘했다 하는 게 아니래요. 더 낮아지는 거예요. 더 비우는 거예요. 주님은 어디 계시냐면 비우는 데 있어요. 모든 것을 가진 곳에 거기에 주님이 있지 않고요. 다 비운 곳에 거기 있어요. 자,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겸손이 뭐냐면 자기를 부인하고 남을 인정해 주는 거예요. 겸손한 마음으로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나보다 저 사람 낫다. 이러면 이게 쉽지 않잖아요. 저 사람보다 내가 더 똑똑하지, 저 사람보다 내가 더 낫지, 이게 사람들이지. 나는 저 사람보다 못해, 저 사람은 나보다 훌륭해, 이렇게 생각하는 게 어려워요. 근데 그게 겸손이에요. 나를 낮추고 그를 올리고. 앤드류 머레이라고 하는 선교사님이 있었어요. 이분이 쓴 겸손이라는 책이 있거든요. 겸손해야 되느냐 하는 이유를 몇 가지로 설명해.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거예요. 사람은 죄인이라는 거예요.
죄인이래요. 죄인이라고 할 때 우리는 아, 그 나 죄인 맞아요. 나 거짓말도 하고 사람도 미워하고 사람도 때리고 못된 짓 했으니까 죄인 맞잖아요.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죄인이란 이런 뜻이에요. 너 죄인, 너의 형량은 지옥. 이미 우리는 지옥의 형량을 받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넌 지옥에 가야 돼. 넌 죄가 있어서 내 앞에 죄를 져서 넌 지옥 가야 마땅해 라는 판결을 받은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내가 지옥 판결을 받은 자예요. 난 지옥 가야 돼요. 그런 내가 누구에 대해서 너 죄인이야, 너 못됐어, 너 틀렸어, 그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하면 안 돼, 누가 누구에게 말할 수 있느냐는 거예요. 우리는 그런 말 못한다는 거예요. 죄인인데, 난 지옥 판결을 받은 사람인데, 난 지옥에 가야 마땅한 사람인데 내가 누구에게 뭐라고 말을 하겠냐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보다 저 사람이 낫지, 나는 지옥 가야 될 만큼 난 악한 사람이야, 난 타락한 존재야. 그러니까 세상에서 내가 제일 악하고 저 사람은 나보다 훌륭해. 누구를 보더라도 나보다 더 훌륭해 하는 마음, 요게 겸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겸손한 마음, 나를 부인하고 다른 사람을 자꾸 높여주고, 여러분 이게 어렵잖아요. 근데 우리는 나를 높이고 싶잖아요. 내가 대단하지, 내가 똑똑하지, 내가 훌륭하지, 내가 능력 있지, 자꾸 나를 주장하는데 겸손은 거꾸로, 아니 네가 훌륭해, 난 훌륭하지 않아 하고 다른 사람을 자꾸 높여주는 거예요. 나를 부인하고 그 사람을 인정해 주는 것. 한경직 목사님이 늘 하던 말이 두 마디 있었대요. 하나는 아닙니다. 또 이분이 이북분이거든요. 이북 사투리로 당연하디요. 이 두 마디를 늘 했대요. 그래서 하나는 아닙니다, 하나는 당연하디요 그랬대요. 그래서 이게 무슨 뜻이냐면 누군가 목사님을 칭찬을 해주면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는 그런 사람 아닙니다, 자기를 부인하고요. 어떤 사람이 와서 목사님 지난번에 그 일 처리는 잘못하셨습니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닌데 왜 그랬습니까? 그렇게 얘기하면 당연하디요, 당신 말이 당연하디요, 인정했대요. 그래서 자기에 대해서는 부정하고 그 사람을 인정해주는, 아닙니다, 당연하지요. 겸손이란 뭐냐면 나를 부인하는 거예요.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당신은 참 훌륭합니다. 그 사람을 높여주는 거예요. 알아주는 거예요. 신앙은 뭐냐면 비우는 생활이에요. 이게 참 어려워요. 비우는 거예요. 우리는 근데 본능이 채우고 싶어 하거든요. 어떻게 채우지? 채웠으면 좋겠어요. 근데 주님은 아니, 비워라, 비워라, 자꾸 비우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겸손한 삶이란 비우고 나를 부인하고 그를 높이고 그 길을 걸어가면 예수님이 나타난대요. 그래서 말씀을 맺겠어요. 여러분, 수도사 중에 베네딕트라는 수도사가 있어요. 이 베네딕트라는 수도사는 아주 수도원의 운동에 아주 효시라고 할 만큼 훌륭한 분이세요. 근데 이분은 항상 이랬대요. 자기를 비방하고 험담하고 욕을 하면 그 사람에게 선물을 갖다 줬대요. 가까운 데 사는 사람에게는 직접 갖다 주고 멀리 사는 사람은 인편을 통해서라도 일 년에 한 번씩 꼭 선물을 주었다는 거예요. 아니, 누가 나를 욕하면 나도 욕하고 싶지요. 누가 나를 비방하면 나도 비방하고 싶지요. 근데 왜 선물을 주었을까요? 그래서 제자가 물어봤대요. 아니, 선생님, 선생님을 이렇게 욕하고 다니는 그 사람한테 어, 욕이라도 해줘야 되는데 왜 선물을 보냅니까? 그러니까 이분이 이렇게 얘기했대요. 그 사람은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가르쳐주는 사람이다. 내 정체성을 잊지 않도록 깨우쳐주는 사람이니까 얼마나 고마운 사람이냐. 그러면서 선물을 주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분이 수도원 운동의 효시가 되면서 많은 제자들이 생기고요. 신앙은 뭐냐면 낮아지는 거예요. 낮아지는 거예요. 비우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인정해 주는 거예요. 높여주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삶의 방향이에요. 과연 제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말씀을 준비하면서 내가 일생 목회하면서 살아가면서 내가 그 경지에 도달할 수 있을까? 못할 것 같아요. 그런데 적어도 적어도 우리의 삶의 방향은 거기라는 거예요. 끝까지는 못 간다 하더라도 그 방향을 향해 가자는 거예요. 반대로 가지 말고 한 걸음을 간다 하더라도 두 걸음을 가고 멈춘다 하더라도 우리의 삶의 방향이 거기라는 거예요. 그 겸손의 길을 걸어갈 때 주님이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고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실 것을 믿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